딱 20초만 집중해봐. 수행 발표 준비해야 하는데 대충 막 막 주제 정하는 K학생들 집중! 세특 마감 전에 뭘 제출하라는데 일단 막 막 제출해버리는 K학생들 집합! 한국 학생이 막 막 하게 되는 순간은 바로바로 입시가 막막해지는 바로 그 순간! 그럴 땐 생기부 전략으로 부족한 내신을 보충하고 생기부로 대학 잘 간 선배님들의 1대1 맞춤 멘토링을 받을 수 있는 생기부 클래스가 개꿀딱 기모치! 광고 끝! 영상 시작!
생기부 작성의 진짜 현실 입시덕후!
여기도 AI 저기도 AI 온 세상에 AI가 콸콸콸. AI 안 쓰면 바보 된다는 200만 미래론자들 말 따라 최근 생기부 작성도 AI로 딸깍하는 학생인 선생님들이 늘어났다던데.
아, 챗GPT 쓰죠. 아무도 자기 스스로 쓰는 사람 없을걸요?
학생들은 자기 평가서 챗GPT로 딸깍, 쌤들은 그걸 가지고 생기부를 딸깍. 심지어 경북교육청에서는 학생부 작성용 AI로 생특 생성기라는 걸 배포하기도 했다는디. 학생들도 선생님들도 할 일이 산더미였는데 효율 하나는 죽어 죽었구만.
그런데 바로 이 AI 때문에 학생들이 피해를 보게 될 수도 있다는데, 일부 대학들에서 AI로 작성한 학생부를 걸러내겠다며 거란이 되어 있다는 거. 일이 너무 많으니 AI의 도움이라도 받으려는 쌤들과 진정성이 부족한 생기부를 거르고자 하는 대학 측 사이 창과 방패의 싸움이 시작되었다는 것인데, 이에 학생들은
억울하네. 우리가 안 써도 쌤이 세특 쓸 때 GPT 쓰는 걸 학생이 어떡해요. 왜 피해를 학생들이 받아야 하는 건지 노이해임.
라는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다고. 이번 입덕 서베이에서 형이 발견한 가장 충격적이었던 제보.
비싸고 좋은 학원 다니는 애들은 학원쌤이나 부모님이 다 써주시는데 당연히 비교될 수밖에 없는 것 같음.
What the fuck? 학생들이 더욱 잘 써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면 몰라도 아예 다 써주는 경우가 있다고? 형이 실제로 찾아보니 몇 년 전에도 입학사정관이 실제로 사용하는 평가표를 참고해 세특을 저희가 직접 작성해드립니다 라며 생기부 대필을 해주는 학원들이 성행했었음. 여전히 입덕 서베이에 제보가 들어오는 걸 보면 완전히 없어졌다고 단언할 수는 없을 것 같더라. 어른들아, 이게 맞습니까? 그저 돈이면 다 되는 세상에 우리 학생들을 계속 살게 만들 겁니까?
두 번째가 가장 충격적인 제보였다면 세 번째는 가장 많은 제보가 있었던 내용이, 그건 바로바로 부족한 가이드라인에 대한 문제. 생기부를 작성해본 후먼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내가 생기부를 위해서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솔직히 감이 잘 안 잡혀요.
라며 아무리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려도 도대체 뭘 어떻게 적어내야 할지 일도 모르겠다는 의견들이 많았음. 특히
자기 평가서를 어떻게 써야 좋은지, 보고서는 어떻게 써야 잘 쓰는 건지에 대한 설명을 고등학교에서 제공하지 않는다고 느꼈어요.
라고 말하며 냅다 적어내라고 시키긴 하는데 뭘 어떻게 적어내라는 건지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알려주면 좋겠다는 의견들을 냈음.
그치? 생각해보면 이거 중요하다, 이거 열심히 해야 한다
라고 필요성만을 강조했지 어떻게 하면 좋은 건지 길라잡이는 제대로 해준 적이 없으니 학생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혼란스러울 만도. 생기부 작성 시즌만 되면 학생들이 울부짖는 바로 그 주제.
사립 일반고 다니는 제 친구는 선생님이 너 이거 잘하는 것 같다, 이거 더 해봐라 라고 한다는데 지방 일반고인 저희 학교 쌤들은 거의 방치하다시피 해요.
어떤 선생님은 자기 평가서에 적혀있는 문장들을 그대로 복붙하시는 선생님도 계셨습니다. 이렇게 학과학으로 쌤과 쌤으로 생기부 퀄리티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진다는 썰들이 다. 이외에도
선생님 눈에 잘 들면 생기부 퀄리티가 급격하게 높아지고 잘못해서 쌤 눈 밖에 들면 진짜 성의 없는 생기부가 나오기도 해요. 성적으로 차별도 많이 하시는 듯.
라며 선생님의 주관에 따라서도 생기부 퀄이 달라진다는 후기도 많았어. 심지어는 생기부 갑질이라는 강력한 워딩으로 본인의 분노를 표출해준 친구도 있던데, 약간의 과장은 있을지언정 우리 학생들이 얼마나 답답하면 그럴까 가슴이 저릿해지는 모먼트였음.
그런데 혹시 위에 AI 이슈도 그렇고 쌤바쌤 이슈도 그렇고 사실은 학생도 선생님도 생기부 작성이 상당수 부담스러운 작업이라서 생긴다는 걸 알고 있나 헉스이?
학생 입장에서는 한 학기의 수업, 보고서, 시험, 수행평가 등 할 일이 산더미인데 자기 평가서 쓰니 벅차요.
자기 평가서에 500자 이내로 요약하는 칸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그러면 학생이 생기부를 통째로 작성하는 꼴이 나기도 해요.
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역시 선생님들이 문제다! 라고 손가락질 하려고 했다면 잠깐 스톱! 입덕 서베이에 참여해주신 선생님들은 교사 입장에서 몇백 명이 되는 학생의 생기부를 1500자 분량으로 작성해야 하니 한 명 한 명 잘 써주기가 힘듭니다.
현재 교육 현장에서 교사 한 명이 감당해야 할 업무의 종류가 너무 많습니다. 생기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나도 부족해요.
라며 선생님들에게도 상당한 어려움이 있음을 토로해주셨어요. 이렇듯 현재의 생기부는 나름 장점도 많고 그 중요도도 매우 매우 높지만 선생님에게도 학생들에게도 큰 부담으로 다가오는 현실적인 문제점을 갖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 그러다 보니 선생님의 업무량 증가, 학생 생기부 퀄 저하, 생기부 작성에 대한 선생님들의 태도 변화 촉구, 선생님들의 업무량 증가, 학생 생기부 퀄 저하 라는 무한굴레 속에 갇힐 수밖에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구독해라 후!
형과 형 소속사 유니브에서 생기부로 고통받는 우리 후먼들을 위해 실전 팁도 준비했으니 더보기란 and 고댓 확인 필수! 그럼 구독하시고 생기부 마감 잘해요 여러분. 바이!